1. 엠톱 교단. 헐, 저기 바퀴벌레 나왔다. 나 대신 좀 잡아줘. 난 종교적인 이유로 못 잡아. 흥미야, 오늘 나랑 같이 공포영화 볼래? 종교적인 이유로 볼 수 없을 것 같아. 김흥미씨, 오늘 퇴근하고 삼겹살에 소주 어때? 종교적인 이유로 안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대화처럼 일본에서 이 종교상의 이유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종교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름은 바로 엠톱 교단이라고 합니다. 엠톱이라는 이름은 모토히로 to People의 줄임말로 신자가 직접 만든 이름인데요. 모토히로는 창시자인 교주 히사노 모토히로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해당 교단에 가입하는 방법은 모토히로의 트위터 계정 팔로우라고 합니다. 반대로 팔로우 취소는 교단 탈퇴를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엠톱 교단에는 성경처럼 경전도 있습니다. 이것도 오로지 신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것인데요. 벌레가 무서운 건 부끄러운 것이 아니므로 몹시 당황해하며 쩔쩔맬 것, 공포영화 및 그것에 준하는 영상은 무섭기 때문에 시청을 강요하면 거절할 것, 가고 싶지 않은 회식 자리는 거절할 것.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거부할 수 있도록 종교적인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모토히로 교주는 인터뷰를 통해 엠톱 교단을 만들게 된 이유에 대해 말했는데요. 종교상의 이유는 그 어떤 이유보다도 둘러대기 좋은 최고의 핑계거리다. 그 효과는 상당히 강력해서 어떤 불합리한 상황에도 대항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을 실제로 쓰는 사람은 좀처럼 찾아보기 쉽지 않다. 이 멋지고 효과적인 이유를 쓸 수 없다니 아깝지 않은가. 그래서 종교상의 이유를 쓸 수 있는 종교를 만들게 되었다. 이렇게 인기를 끌게 된 엠톱 교단은 현재 한국에도 약 2천여 명의 신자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모토히로 교주는 당황스럽지만 기뻐했다고 하네요. 2. 날아다니는 스파게티 괴물, Flying Spaghetti Monster교. 날아다니는 스파게티 괴물은 Flying Spaghetti Monster, 일명 FSM이라고 부릅니다. 혹시 이 FSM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나요? 스파게티 면이 엉켜있는 몸통에 남은 면발가닥이 문어다리처럼 아래로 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미트볼 두 개가 몸통 양쪽으로 나란히 있고 면발 두 줄이 촉수처럼 위로 올라와 두 개의 눈이 되었죠. 마치 문어와 꽃게의 특징을 합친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괴물을 신처럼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을 파스타파리안이라고 합니다. 파스타파리안들은 식사를 하고 나면 FSM님에게 감사 인사로 라멘이라고 외치고 기도할 때도 FSM님의 모습을 손으로 형상화한다고 하죠. FSM의 신자가 되기 위해서는 면, 누들 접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면접이 아니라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면 음식을 먹어본 적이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 즉 누구나 파스타파리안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FSM에는 성경과 같은 경전도 있다고 하는데요. 경전에 따르면 세상에서 가장 성스러운 존재는 해적이라고 합니다. FSM을 처음으로 만난 인물이 해적이기 때문이죠.
때문에 파스타파리안이라면 믿음의 증표로 해적 문양 셔츠를 입으면 좋다고 합니다. 최근 세계 평균 기온이 상승하게 된 것도 해적들이 줄어들고 있는 것에 큰 불만을 가진 FSM님의 무시무시한 형벌이라고 하네요. 아니 그런데 어쩌다가 FSM교가 생겨나게 된 것일까요? 때는 2005년 미국 캔자스주에서 사건이 발생합니다. 학생들의 수업 내용을 정하는 교육위원회에는 다수의 창조론자들이 포함되었는데요. 학교에서 진화론만 가르치는 것은 불공평합니다. 학생들에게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을 가르칩시다. 이들은 고등학교 생물학 수업에 진화론과 동등하게 기독교에서 주장하는 창조론을 공평하게 가르쳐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이에 분노한 오리건 주립대 물리학 석사였던 바비 앤더슨이 아니 니네 하나님만 신이야? 그냥 아무 이름이나 붙여도 마찬가지잖아. 그럼 우리 날아다니는 스파게티 괴물님도 동등하게 가르쳐줘. 라는 내용의 항의 편지를 교육위원회로 보내게 됩니다. 이후 핸더슨은 2006년 날아다니는 스파게티 괴물의 복음이라는 책을 쓰면서 자신을 FSM의 창시자이자 예언자라고 소개하였는데요. 핸더슨에 열광한 사람들은 아예 교회를 만들어버리자고 의견을 모았고 Church of the Flying Spaghetti Monster, 즉 FSM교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3. 마라도나교. 여러분은 축구선수 디에고 마라도나에 대해 알고 있나요? 역대 최고의 축구선수에 대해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1위에서 3위 안에 항상 들어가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 디에고 마라도나를 신으로 받드는 종교인 마라도나교가 있다는 건 들어보셨나요? 마라도나교는 자신의 조국인 아르헨티나에서 생겨났습니다. 마라도나의 열성팬인 바리오 라타블라타가 마라도나의 38번째 생일이었던 1998년 10월 30일에 만들었다고 전해지는데요. 현재 전세계 약 60여 개국 최소 20만 명의 신자를 보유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신자들은 마라도나의 어린 시절을 보냈던 부에노스 아이레스의 보카지구로 성지순례를 가기도 하죠. 신 마라도나에 대한 호칭은 생전 에이스를 상징하는 번호인 10번을 즐겼었기에 디텐0이라고 정해졌고, 그래서 마라도나교의 사제들의 옷에는 디텐0이 새겨져 있습니다. 마라도나 교회는 10계명도 있는데요. 그가 생전 남겼던 유명한 말인 공은 절대 더럽혀지지 않는다 라는 말을 바탕으로 신이 공을 섬기듯 공을 더럽히지 말라, 마라도나와 축구를 무엇보다 사랑하라, 자녀들의 이름을 디에고로 지어라 등의 계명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라도나 교회는 또 다른 중요한 인물들이 있는데요. 카를로스 테베즈 선수는 신의 사도, 자신의 사위였던 세르히오 아구에로 선수는 태양의 사위로 임명되었다고 합니다. 마라도나는 과거 영국과의 월드컵 경기에서 손으로 골을 넣은 일명 신의 손 사건의 주인공이기도 한데요. 해당 사건의 날짜인 6월 22일을 교단 내 최대 명절로 기념하게 되었습니다. 마라도나교에서 싫어하는 인물은 대표적으로 두 명이 있는데요. 아르헨티나를 월드컵에서 탈락하게 만든 영국의 축구선수 베컴과 평소 아르헨티나를 싫어하는 독일의 축구선수 슈바인슈타이거를 악마, 이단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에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